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팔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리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의 백성을 치셨던들 그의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하고 이렇게 이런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은 잠깐 왔다 갔던 것이기 때문에 찬찬히 봐야 이쁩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합시다. 아, 저도 찬찬히 보면 괜찮습니다. 예, 우리 모두는 찬찬히 봐야 괜찮지만 하나님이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는 하나님은 그냥 예, 우리 자체로 기뻐하시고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예, 음, 언제부턴가 우리 귀에 이 맞춤형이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왔습니다. 맞춤형 아파트, 또 뭐가 있습니까? 맞춤형으로 자녀를 백팔십 도 바꾸는 맞춤형 학습법, 또 맞춤형 가구, 맞춤형 화장품, 맞춤형 신발. 정말 맞춤형이라는 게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맞춤형 고난이라는 말, 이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맞춤형 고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는 포도원을 비유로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무리들, 흩어져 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흩어졌던 백성들이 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일 절은 마귀를 멸하는 내용이고요. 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포도원, 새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첫 번째, 마귀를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멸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당연한 것이다. 네, 마지막 날에는요, 예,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다가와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원수마귀, 우리를 결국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사단의 계략을 어떤 방법과 수단을 쓰지, 쓰더라도 어찌하든지 믿지 않는 사람은 못 믿게 하고 믿는 사람조차도 하나님을 떠나게 하려는 이 마지막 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결국 어떻게 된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귀를 멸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여러분 보세요. 미래를 보고 오늘을 산다면 힘이 날 수밖에 없죠. 내가 그 미래가 어떤 미래라는 것을 안다면. 근데 지금 우리가 왜 힘이 안 납니까? 미래가 어떤 미래라는 것이 확실히 보이고 들리고 잡히지 않기 때문에 막연하고 불안하고 답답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죠. 정말 내 미래가 어떻다라는 것을 확실히 안다면 당연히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리고 또요, 결과를 알고 지금을 산다면, 지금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나는 내 결과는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안다면 힘이 더 나겠죠. 또 무슨 일이 있습니까? 끝을 알고 현재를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충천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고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예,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미래를 모르지만 죽어봐야 한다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미래를 아는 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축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오늘 마귀의 운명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단 원수 마귀의 그 세력을 우리는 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더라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짧은 본문이지만 어떻게 사단을 이기는지를 알게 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주어가 여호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의 주어가 여호와가 된다면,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가 주어가 된다면 우리 오늘 본문에 있는 승리하는 삶이 여러분에게도 이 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나는 안 돼도, 나는 못해도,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어가 내 인생의 문제의 주어가, 내 삶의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이 된다면, 여호와가 된다면 그때는 문제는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지금 문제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오늘 이제 또 메시지 나누고 기도할 텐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개입하기 때문에 그걸 믿고 알고 온 거예요. 소망을 가지고 온 거예요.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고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는다면 우리 이 시간들은 헛된 겁니다. 뭐 하려고 왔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기도하기 전에 메시지를 들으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따르는 확신에 따르는 믿음에 따르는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기도하면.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일터라고 여러분 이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보통 일하는 사람들이 왜 떠납니까? 일꾼들이 저희 교회도 뭐 많은 일들을 했죠. 건축뿐만 아니라 이, 음, 비 새는 것, 방수도. 근데 그분들이 영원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일이 딱 끝나면, 리모델링이 딱 끝나니까 흔적도 없이 사라지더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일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을 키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스펙이나 여러분의 건강도 물론 지켜야 되겠죠. 스펙도 필요하죠. 여러 가지 조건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믿음은 하나님의 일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셨다가 나에게 믿음이 없으면 부르니까 오시잖아요. 부르니까 돌아보시잖아요. 근데 왔어요. 근데 보니까 그 왔지만 그 사람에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믿음에 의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믿음을 근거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 아무것도 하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면 승리하는데 여기 보니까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 무기죠. 하나님께서는요, 무기를 가지고 날랜뱀 리워야단 마귀를 쫓는 거죠. 그 내용이 오늘 이 말입니다. 리워야단이라는 것은 똘똘 감다, 말리다, 예, 꼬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큰 괴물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리워야단은 오늘날로 말하면 세상을 의미합니다. 세상은요, 진짜 비비 꼬아서 별의별 생각을 하고 별의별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믿지 않는 자는 물론이고 믿는 우리까지도 힘들고 어렵고 망하고, 그러니까 차근차근 우리에게 찾아와서 도둑질하고 죽이고 우리 인생을 멸망시키려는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의 존재를 할 때 저와 여러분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큰 괴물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전체는 시간이 갈수록 리워야단 같아요. 정말 어찌하든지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꼬이게 하고 죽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증에 만들, 무기력으로 만들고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전체가, 세상 전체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 정말 사단의 역사가 강력하구나. 와, 진짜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서 있지 않으면은 어느 날이라도 우리가 믿음을 빼앗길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워야단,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세력과 하나님, 또 천국이라는 그 세력들이 지금, 지금 마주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무시무시한 상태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리워야단을 만날 때 어떻게 대처를 하고 살아야 인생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작은 묵시록이라는 별명이 붙은 책입니다. 묵시가 뭡니까? 직접적으로 말이나 행동으로 드러내지 않지만 은근히 은연중에 뜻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묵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상징이 아니라 상징을 쓰면서 말씀하시는데 무시무시한 상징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종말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종말이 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종말이 가까울수록 직접 드러내지 않지만 은연중에 여러 가지 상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 당할 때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하고 있죠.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무시무시한 장애물이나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난제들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어떤 때는 난관들이 리워야단 같이 정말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멸망시키는 리워야단 같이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까? 지금 우리 나라 대한민국도 국가적으로 보면 리워야단 같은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입니까 또? 예, 북한의 김정은은 완전한 리워야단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 그리스도의 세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런 여러 가지 성경학자들 이야기하는 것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여러 가지 리워야단이 점점 세력을 강력하게 하고 힘을 쓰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적 그리스도의 세력이 나타나서 엄청난 세력을 휘두를 겁니다. 지금 이미 휘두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힘드니까 죽을 것 같아. 너무 사는 게 너무 죽을 것 같다. 어떻게 내 힘으로는 어떻게 상대를 할 수가 없는 이런 문제 앞에서 아, 정말 숨 쉬는 것조차가 기적일 정도로 너무 힘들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괴롭고 힘들게 하지만 죽을 정도로, 죽을 것 같을 정도로 괴롭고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따라합니다. 개입하신다. 예, 언제? 그날에 개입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신 왕 메시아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에게도 그날이 옵니다. 그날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예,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날을, 그날에 역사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최종 승리를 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오늘 새 포도원 이야기가 나오죠. 여호와께서 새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에, 때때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못 느끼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과 영혼에 물을 주고 있고 지키시고 계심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 같지만 내가 너무나 힘든 그 순간에도 나는 느끼지 못하고 나는 정말 경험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밤낮으로 간수하고 지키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왜? 아무도 저와 여러분을 해치지 못하게 지금도 지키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믿으시면 우리 한번 아멘합시다. 그러니까 리워야단 같은 세상을 어지럽히고 우리 인생을 어지럽히고 특별히 예수 믿는 크리스찬을 어지럽히는 리워야단 같은 세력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격퇴시키고 승리권을 주시리라고 확신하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날에 우리의 인생도 살다 보면 예측하지 않은 데서 예측하지 않았던 사건과 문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리어 야단 같은 그런 생각. 내 생각으로는 이거는 내 힘으로 피할 수 있는 소나기가 아닌 거예요. 정말 순간적으로 피할 수 있는 그런 소나기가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잠식해오고 아주 조그맣게 시작해서 점점 점점 크게 세력을 키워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잊지 말 것은 크리스찬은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보십니까? 사단은 멸할 존재로 보지만 저와 여러분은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봅니다. 자녀로 대우해 주신다라는 것을, 자녀로 다루신다라는 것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크리스찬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때는 자녀를 다루듯이, 여러분이 자녀를 다루듯이 그렇게 다루신다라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살살 다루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힘들지만 예, 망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연단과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뭡니까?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연단하시는 거예요. 훈련하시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이십칠 장 팔 절 한번 볼까요? 저는 이 메시지를 받고 이 구절을 보고 정말 이사야 이십칠 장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저는요, 이 적당하게라는 메시지를 보고 야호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죽을 때까지 누르는 것이 아니라, 죽기 직전까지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 맞게끔 맞춤형 고난으로 적당하게. 다른 사람들은 어머 집사님 그러고 어떻게 사냐, 아유 성도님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어떤 연단과 고난을 주실 때 적당하게 주신다라는 것. 여러분도 그 옆에 쓰세요. 신난다. 네. <laughs> 저는 메시지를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제게 마음에 와닿으면 거기다 가로치고 나도요 그렇게 씁니다. <laughs> 나도요 쓰고 어, 이 메시지를 보면서 그래, 뭐 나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어떤 일 만날지 모르지만 나는 이 말씀을 믿는다. 적당하게 나를 다루신다. 망함이 아니라 연단의 목적이다. 그걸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십니다. 나를 아신다라는 거예요. 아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신납니까? 저도 수술을 참 여러 번 했습니다. 근데 수술은 하면 할 때마다 그렇게 좀 할수록 더 두려운 것 같아요. 멋 모르고 할 때는 몰라도. 그런데 수술 하나 하려면 그냥 하는 것 아니에요. 다 검사를 하고, 예, 수술할 수 있는 최적의 몸의 상태가 됐는지 피검사부터 시작해서 엠알아이까지 다 찍고 나서 그냥 무대뽀로 아프다고 오세요, 수술합시다 그러고 딱 배째는 게 아니라 정말 미리 다 검사를 하고 그 사람 환경에 맞게끔, 환자에 맞게끔 지금 상태로는 수술하면 힘들 것 같으니까 몸을 좀 만든 다음에 건강을 회복한 다음에 수술합시다. 이 암 걸려도 방사선 치료도 그 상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하는 거지 암 수술했다고 무조건 방사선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연단을 주실 때 예, 우리가 살 만큼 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턱대고 죽을 정도로 견책하시거나 그렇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죠. 적당하게. 따라합시다. 적당하게. 적당하게 견책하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적당하게 견책하시지 않았더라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을까요? 예, 그러므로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난에는 유익이 있다. 예, 자녀를 다루실 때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은 다시 살 수 있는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용광로 속에 들어갈 때는요, 아무거나 용광로 속에 넣지 않죠. 용광로 속에 들어갈 때는 재련을 위해서, 연단을 위해서 들어가죠. 그러니까 나쁜 것은 다, 이 불순물들은 다 타버리는 거예요. 불순물들은 다 녹아져서 위에 뜹니다. 금도 금속을 녹이면 제가 그걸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위에 이렇게 찌끼 같은 것이 올라옵니다. 그럼 그것을 걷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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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십사, 십팔 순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어렸을 때부터 우리 제섭이라는 그 금방하는 집이 집에서 그 수공업을 했기 때문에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무슨 말이냐면 이 나쁜 것 여러분이 연단받고 시험받고 하나님께 훈련받을 때 그게 고통뿐만이 아니라 그걸 받음으로써 여러분이 점점 순전해지는 신앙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풀무불에 들어간 다니엘의 세 친구 보세요. 결박 한 채 불에 들어갔죠. 근데 불 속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박은 타서 없어지고 셋이 들어갔는데 예, 예, 여기 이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신들의 아들들 같은데 구약의 예수님이죠. 같이 춤췄다라는 겁니다. 교제하다가 걸어나왔죠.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보니까 한번 볼까요? 다니엘 삼 장 이십오 절 읽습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결박됐는데 결박이 풀어졌어요. 상하지도 아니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훈련하는 고난이 다릅니다. 똑같은 집사라도 똑같은 성도라도 똑같은 사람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고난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기 축구와 토트넘에서 뛰는 손흥민하고는 훈련의 강도가 다르죠. 똑같은 축구라도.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 똑같은 교회 다녀도, 똑같은 연령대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는 훈련하는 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강하고 이길 수 있는 고난만 준다라는 것을 믿습니까? 돌아보세요. 죽을 것 같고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지만 지금 살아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진짜 맞춤형 고난이죠. 다른 말로 하면 체질에 맞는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A는 못 이겼는데, 만약에 김 집사는 못 이겼는데 B 집사는 똑같은 상황에서 이겨요. 왜? 체질에 맞는, 그 사람의 상황에 맞는 예, 고난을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있죠? 예, 나와 있습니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게 없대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똑같은 case by case인 거죠. 나에게 맞는, 체질에 맞는 고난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에 맞는 이 맞춤형 고난을 준다라는 거예요. 다 다르죠. 그러니까 누구는 이겼지만 누구는 똑같은 문제를 놓고 이기지 못하죠. 체질에 따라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힘든데 체질에 맞는다라는 거예요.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죽을 것 같지만 견딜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큰 위기를 당하면 당황하고 힘들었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나 그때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내가 아무것도 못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은 이기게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뒤돌아보니까 오늘날까지 겪었던 고난이 그때는 힘들었는데 제, 제 고난만 이야기한다면 돌아보면 꼭 필요한 고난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하나님 이거 너무 긴 것 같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예배했으면 하나님 이 문제는 좀 뛰어넘어야 될 것 아닙니까? 속히 응답해달라고 했는데 어떤 응답은 굉장히 어렵고, 저 같은 경우는 질병이라는 것은 어려서부터 약했는데 하나님은 치료 하나님인데 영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셨어요. 정말. 그리고 육적인 문제도 해결해 줬지만 저는 계속적으로 약한 상태로 가지만 또 강단에 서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무슨 말입니까? 잘 몰라도 여러분 예, 두려워하지 말고 고난이 왔으면 고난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고난은 돌아보면 선물이에요. 저에게 고난이 없었더라면 저는 오늘도 이 강단에 설 수 없습니다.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제가 원하는 대로만 다 해주셨다면 저는 아마 목사로 서 있지 않을 겁니다. 돌아보면 그때그때 맞는 고난을 주시고 맞춤형을 주시고, 그러나 내 체질에 맞아서 이길 수 있는 고난이었다라는 거죠. 고난을 주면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고 앞으로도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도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다 그랬어요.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러면서 주의 말씀을 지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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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땅은 아무것도 아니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갈 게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 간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다 천국 가는 것 아니라는 거죠. 그의 뜻대로 끝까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내 믿음이 변질하지 않고 내 믿음이 믿음을 배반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회개한다면, 회개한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천국에 가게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잘 몰라도 고난 속으로 들어가세요. 예, 맨 처음에 저는 약간 폐쇄공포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즐겨하진 않는데 이게 자동 세차, 차를 이렇게 입고 자동 세차기가 나왔을 때 자동 세차기 속으로 절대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들어가 주세요 그러고 키를 맡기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그 자동 세차기, 세차기 속으로 들어가면은 꼭 그 이렇게 위에서 누르는 거, 물 주는 게 이렇게 이 차를 이렇게 이렇게 꽉 조일 것 같은 거예요. 그러고서 못 빠져나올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고난이 오면 예, 그냥 주님이 주신 거로 생각하고 고난 속으로 예, 꿋꿋하게 묵묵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왜? 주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라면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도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고 연단이고 꼭 필요한 것이고 내 인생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고 꼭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가슴 아프지만 우리가 자녀를 경책하듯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을 믿고 성령이 도와주심을 믿고 하나님이 내게 맞춤형으로 주셨고 내 체질에 맞는 고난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 또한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고난 속으로 믿음으로 들어간다면 풀무불에 들어갔던 그들이 죽지 않았듯이 여러분 고난 속에서 엄청난 신앙이 확장되고 믿음의 사람이 돼서 나오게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나쁜 것들이 다 없어지면 고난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찌꺼기가 사라지듯이 결국 좋은 것만 남고 본질만 남게 될 줄 믿습니다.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본질은 십자가 의지하는 겁니다. 본질만 남을 때 이렇게 연단을 통과한 크리스찬은요, 예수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믿음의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생명의 냄새가 납니다. 그런 것 여러분 느끼셨을까요? 이렇게 끌린다 그러죠. 땡긴다 그러죠. 그래서 예, 숨길 수 없는 것이 가난, 사랑, 감기라 그러죠. 마찬가지로 믿음의 냄새, 생명의 냄새는요, 숨길 수가 없어요. 내게서 생명의 냄새가 나고 믿음의 냄새가 난다면, 그런 예수 냄새가 난다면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내게서 어떤 냄새가 나는가? 내게서 정말 예수 생명의 냄새가 나고, 내게서 정말 하나님 주신 여러 가지 이, 이 믿음의 냄새, 또 사랑의 냄새, 오래 참은 온유의 냄새가 난다면 여러분은 많은 사람을 얻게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음의 냄새 숨길 수 없죠. 말씀을 마칩니다. 사람들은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저도 목회를 지금 이십일 년 하지만 이상하죠. 평상시에는 믿음 생활을 잘해서 믿음의 사람과 이야기하다가도 딱 봐서 그 마음에 시험이 들거나 어려움이 오면 이상하죠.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코드별로 보이는 거예요. 불평을 내가 막 하면요, 주변에 불평하는 사람이 몰려듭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 생명을 나타내고 정말 믿음의 냄새가 나면요, 그리고 내가 간증을 하고 사람에게 소망을 주고 힘을 주면요, 내 주변에 믿음의 사람이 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살려면 내가 믿음의 사람, 생명의 사람, 예수 냄새가 나면 여러분에게도 좋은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몰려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본질만 남은 사람은 매력 있어요. 허들의 직장, 허들의 옷을 입어도 꾸미지 않아도 좋은 냄새가 날리라고 믿습니다. 세상에 가장 좋은 냄새가 예수 냄새 아닙니까? 믿음의 냄새가 아닙니까? 예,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해서 새찬양교회를 통해서 사랑받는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신발끈 다시 묶고 예수 냄새 풍기면서 정말 생명 냄새 풍기면서 믿음 냄새 풍기면서 이 밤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간절히 받아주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우리 찬양하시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다니엘 기도회를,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카드 갖고 가셨습니까? 미리 준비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다니엘 기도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미리 내가 정말 이렇게 좀 미리 교회 가서 기도를 좀 써야 되지 않을까, 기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준비하시는 아름다운 심령들이 있습니다. 귀한 심령들이 있습니다. 그 앞에 비치대가 가져가셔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다니엘 기도회 동안에 제가 어떤 기도로 제목, 어떤 제목으로 기도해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도를 딱 붙잡으면 응답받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다니엘 기도회 이십일 일 동안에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어떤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무슨 기도해야 돼요? 미리 준비하시면서 하나님께 받은 것을 적으시면서 준비 기도하신다면 이천이십일 년 다니엘 기도회는 바로 새 찬양의 기도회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같이 찬양하고 기도합니다.